자, 우리 적혈분들. 자, 적혈분들. 자, 아이디 뉴3. 자, 제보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이디 뉴3 영변 영인 캐릭. 제 마누라인데요. 곧 저희 열 가입할 거니까 턱살 거세요. 라인의 여자 캐릭인데, 이거 라인의 여자, 이거 지금 계정을 들어가도 되나? 자, 라인의 여자 계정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 와이프가 무과금으로다가 <laughs> 키운, 열심히 키운 우리 라인의 여자 계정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중립입니다. 자, 이거 중립이에요. 이거 적혈분들 이거 치지 마십시오. 이거 죽이면 막핍니다. 어우, 야, 일단 레벨이 높네요. 일단 아이디만 좀 가리고요. 레벨을 많이 올렸네. 상당히 많이 올렸어. 요게 이제 그 라인의 여자 계정인데, 일단 사냥을 좀 돌리고요. 뭐야 이거 변신. 어? 뭐야 이거? 자기야? 이게 뭐죠 지금? 영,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천TV 구독 취소 부탁드립니다.
아홉, 열, 11.
형님들.
어? 어? 자기야. 무과금으로 한다 그러지 않았나? <laughs> 영인인데 자기야? 자기야. 아, 내가 과금에서 나온 내 마일리지를 썼다고? 아, 그걸 내가 쓰려고 했는데 자기가 썼구나. 아, 그러니까 내가 충전해서 지금, 그러니까 8천만 원 정도 넘게 썼는데 거기서 나온 마일리지가 구글 포인트로 했구나. 아, 그걸로 <laughs> 영변 영인 1tier를 뽑았구나. 아, 그래서 쌀먹하면서 다이아로 용돈벌이를 하고 있었구나. 야무지게 팔았네. 아, 이걸 내가 샀구나. 빼빼로데이 때. 이걸 다 내가 샀구나. 아, 제일 야무지게 팔았네. 훌륭한 캐릭터였고.
형수님 괜찮아요. 수삼이 형이 더 마일리지 쌓아줄 거예요.
자, 우리 적혈분들. 자, 적혈분들. 자, 아이디 뉴3. 자, 제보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이디 뉴3 영변 영인 캐릭. 제 마누라인데요. 곧 저희 열 가입할 거니까 턱살 거세요. 자, 아이디 뉴3. 뉴3 지금 제 마누라입니다. 저한테 45렙 찍고선 저희 열 가입한다고 했거든요.
무과금으로 키운 거 맞네.
뉴3 캐릭 척살 좀 부탁드릴게요. 자, 라인 선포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만 꿀 빨고 넘어와. 가입 신청할게요.
너무, <laughs> 자, 이 정도 과금했으면 이제 남편 보자 해야지. 맞잖아. 아, 자, 아이디 뉴삼입니다. 네, 여기서 열렸어. 여기서 11월 18일, 11월 17일 날 제일 10개 판 거 여기서 맛이 갔다. 첨다이아로 쌀먹으라고 있네요. 자, 아이디 뉴삼 가입 신청 받아주세요. 한번 라인 가입한 캐릭은 뭐다 죽을 때까지 척살이야. 그리고 자기야, 이제 라인이잖아. 어? 야, 이거 봐. 야, 이거 대놓고 라인 행세하고 있었네. 매너 모드 off 봐라. 이미 라인의 여자가 영변 영인 뽑고 매너 모드로 off를. 야, 이거는 진짜, 이거는 용납 안 되지. 탐색 범위 40m 족빠지네. 라인이네. 제 와이프가 오딘에서 라인 했거든요. 족빠져요. 저희 드레이크 떴는데요, 지금?
지금 네크로스 잡고 있어. 이거 잡고 가야 돼.
네크로스요.
응.
네크로스, 잠시만요. 네크로스.
너 뭘로 접했었어?
저 지금 와이프 캐릭 접속했는데 형님 영변 영인이네요, 형님.
어.
장비 보고 이제 방송 보고 있는데 너무 웃겨요.
장비를 뭘 손봐요, 지금 너트인데 지금 족빠지는데.
아, 그래? 재수 씨 캐릭으로 잡고.
과금 그만해 이제! 어? 내 마일리지, 내 구글 포인트 그만 쓰라고 이제.
역시 방송 천재야.
이 정도면 충분하니까. 영변 영인이면 존나 1tier지. 그만 써!
역시 수삼 가보십니다.
내가 쓰려고 했던 건데 이걸. 뉴삼 캐릭 빨리 척살 걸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적혈분들.
수삼이 안녕하세요.
야, 수삼아.
너트지 너트. 여기서 뭘 더 장비를 맞추라고.
다시 방송.